안녕하세요 여러분, 경이에요. 오늘은 김쥬님 구성을 들고 왔어요. 김쥬님은 경매에서 육천오백 원 거래를 해주셨고 하트두부 미니 떡메를 열다섯 권 대량양도 받으셔가지고 총 이만 사천오백 원을 택배비 포함해서 거래를 해주셨고, 아 여기는 제가 로션, 로션이 묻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쿠폰은 네 장 들어가고요. 여기 쿠폰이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적어두었고, 먹거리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먼저 개별로 구매해주신 하트두부 미니 떡메를 들고 와볼게요. 요런 도안의 친구고요. <laughs> 되게 예쁘죠? 네, 요런 도안의 예쁜 친구들입니다. 그러면 이제 경매 육천오백 원치 거래하신 걸 보여드릴게요. 요거 칼망치님 도안 같은데요. 요거 여덟 장 들어간 거 한 세트랑 요거 제출처 하트두부 도무송 백 장을 거래해주셨어요. 어, 대량양도 받으신 물품들은 구매하신 가격 그 이상으로만 판매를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아무래도 이게 양도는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했다 보니까 제가, 어, 덤을 평소보다 많이 못 드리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덤으로는 요거 얘네랑 시리즈인 하트두부 마감용 한 세트랑 요거는 한번 써보시라고 살짝 그 미세 파본인데 정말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. 그 요거 B 모래시계 미니 떡메모지 한 권 덤으로 드릴게요. 네, 요렇게까지가 김쥬님이 거래해주신 구성입니다. 거래해주신 김쥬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해요. 안녕.